어, 비가 엄청 많이 오네. 자, 오늘은 어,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어, 카메라를 들고 뒤에 지금 테스트하는 시편 상태를 보러 왔습니다. 먼저 고체왁스부터 볼게요. 고체왁스 중에 불손 하이브리드, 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격방수, 격방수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고요. 흑광, 아, 고체왁스 중에는 흑광이 압도적으로 내구성이 좋네요. 빈티지 투는 상당히 아쉬운 그런 모습이고요. 다음 고체왁스 비싼 애들 한번 봅시다. 먼저 쇼카 블랙, 아, 얘도 발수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상당히 깨진 모습이고요. 이클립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쇼카 블랙이나 이클립스나 어, 완전 동글동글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스파시안 다크라벨, 음, 얘는 위에 두 제품보다는 나은 모습입니다. 동글동글한 게 보이죠. 스파시안 클래식, 음, 다크라벨보다는 조금 안 이뻐요, 제 느낌에는. 자, 물왁스 한번 봅시다. 먼저 물왁스 저렴한 애들, 크커풀은 음, 상당히 많이 깨진 그런 모습이죠. 어, 동글동글한 애들이 많이 없어요. 큐 공공일, 어, 크커풀보다는 낫습니다. 얘가 크커풀보다 나은데 그래도 엄청 이쁘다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다음 울티마 아크릴릭, 얘도 아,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우와 이쁘다 그런 느낌은 없어요. 다음은 세타늄, 어, 얘는 상당히 많이 깨진 모습이죠. 어, 눈으로 봤을 때 동그란 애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타격을 입었습니다. 다음은 물왁스 중에 비싼 애들 한번 봅시다. 자, 먼저 풀스원의 루나 익스트림, 어, 동글동글한 애도 있는데 깨진 애들도 상당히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세라믹 스프레이, 어, 세스코라고 하죠. 어, 얘도 어, 루나랑 거의 비슷한 모습인데 얘가 조금 더 나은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파이벌의 탱크, 어, 얘는 상당히 타격을 많이 입은 그런 모습이고요. 에 공공일도 음, 상당히 깨진 모습입니다. 요렇게 물왁스는 끝이고요. 자, 유리막 코팅지 한번 봅시다. 유리막 코팅 저렴이들 보시면 크리스탈 쿼츠 S, 오, 얘 물방울 동글동글하죠. 하지만 물방울 크기가 조금 큽니다. A 쿼츠, 어, 얘도 동글동글하고 물방울 크기도 작고 상당히 예쁘게 나옵니다. 다음 글론 액션, 어, 얘 좋습니다. 글론 액션 상당히 크기도 작고 동글동글하고요. 시그마도 괜찮긴 한데 물방울 크기가 조금 큰 그런 모습입니다. 차이가 있죠. 음.
자, 유리막 비싼 애들 한번 봅시다. 뽐포나치 팔팔공 엑스, 얘가 유리막 중에는 가장 안 이쁩니다. 가장 못생긴 비딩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에 제타로삼, 오, 제타로삼 상당히 상당히 좋은 모습 보입니다. 다음 오푸스 십 에이치, 오, 얘는 크기도 작고 물방울도 굉장히 동글동글한 모습 보이고요. 자, 기온 코치 모스 이브이, 오, 얘도 괜찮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예쁘죠. 자, 다음은 뿌리막, 뿌리막 저렴이 라인부터 봅시다. 지브코트, 어, 얘도 나쁘진 않아요. 예, 못생긴 애들 없고요. 르샤인도 어, 나쁘진 않는데 물방울 자체가 어, 조금 큰, 크게 뭉치는 그런 모습 보이죠. 다음은 음, 블랙 디 언데드, 얘도 나쁘진 않은데 아, 물방울 좀 크다. 예, 그런 모습 보이고요. 여기서 뿌리막에는 엘엠투가 확실히 물방울 크기도 작고 예쁘네요. 다음은 뿌리막 비싼 라인들. 자, 하드코트, 오토브라이트 하드코트 괜찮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파이버 슈터, 얘도 어, 괜찮아요. 물방울 크기도 적당하고 예쁘고요. 파이볼의 슈터 다크, 어, 얘도 어, 나쁘지 않죠. 음. 다음 메탈코트 에프투, 얘도 어, 괜찮습니다. 어, 다들 유리막 라인들은 다들 괜찮아요.
자, 지금 삼 주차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뜨겁게 햇빛이 엄청 내려쬐었었고요. 지금 어제부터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그런 상황을 다 고려해 봤을 때는 아무래도 왁스 라인보다는 이 유리막 라인들 있죠. 요 애들이 내구성 면에는 확실히 이제 갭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뭐 일, 이 주차 정도는 상관없는데 한 삼 주차 지나간다 그러면 유리막이 확실히 좋긴 좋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무슨 무이 비가 많이 오노. 와이구야.